아, 좋아요, 님들. 드디어 <laughs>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싸우기 시작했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입 BJ 노둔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돈스타브 굶지마 사이타마 버전이고요. 자, 현실 반영. 자, BJ가 탈모인데, 자, 캐릭터도 탈모인 거. 아, 좋구요. 아, 김어짱 시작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취미로 탈모가 걸린 둘타마입니다. 둘이타마입니다. 둘이타마. 아, 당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런 게 나오지? 저도 탈모가 걸리고 싶어서 걸린 건 아니지만 참 주인공도 탈모가 걸려서 걸리겠습니까? 자. 안녕, 친구. 난 취미로 탈모가 걸린 둘이타마라고 해. 너도 탈모가 심상치 않구나. 너도 탈모구나. 너희 소중한 머리카락이 지금 몇 가닥이 있니? 아니, 너 잠깐만 일로 와봐봐. 같이 상담해줄게, 친구. 너 있냐? 없지? 친구야, 왜 자꾸 도망가? 동료야. 너 내 동료가 되어라! 쫓아와, 엄마. 내 동료가 되어라. 아니야, 아니야, 때리지 말고. 동료를 거부하는 건가? 보통 펀치! 어디 동료가 늘어났다! 얘들아, 쫓아와! 얘들아! 우리는 탈모겔이다! 우리는 탈모인, 우리는 하나야, 얘들아! 우리는 하나잖아, 그치? 맞아, 안 맞아? 너 몇 개나 몇 개 있죠? 희미하게 하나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닌가? 탈모구나! 크. 우리는 친구야, 따라와. 얘들아. 세상에 동료란 없지. 저는 지금 대형 몬스터를 좀 보고 싶은데 대형 몬스터가 안 나오네요. 지금 정의 구현하러 다녀야 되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누가 뭐가 없었는지, 자, 아무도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친구들을 만나야, 그래, 난 니들을 증오한다. 난 너희들을 증오한다. 니들은 뭔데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아? 어? 말이 안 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이 신이 잘못된 것 같아. 이거 진짜, 이거 대박. 머리카락 봐, 머리카락. 개부럽다 진짜. 뭘 그렇게 쳐다봐 부럽게! 죽어. 너희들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안 돼. 모욕감. 머리, 야, 이거 머리털에다 끼고 다니면 안 되나, 이렇게? <laughs> 머리털에다가 털. 니들 머리카락이 생겼어, 드디어. 안 돼, 아니야. 헤어 디자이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조절해야 돼, 이거.
어? 여기 뭐, 여긴가? 님들 여기 용암 있어요. 오, 내 몸이 불타오르고 있어! 내 몸이 불타오르고 있어요, 님들. 뜨거워. 뭐야? 안녕? 파리드래곤이니? 그렇구나. 네가 그 유명한 파리드래곤이구나. 안녕? 난 취미로 영웅놀이하고 있는 둥기타마라고 해. 넌 이름이 파리드래곤이니? 널 잡고 나는 영웅 등급을 올리겠어! 보통 펀치! 뭐지? 뭐지? 한 방이잖아? 전리품을 챙겨볼까요? 뭔가를 많이 주네요. 예. 오! 대형 몬스터 두 마리? 오! 오, 얘 언제 분리자였었지? 자, 한번 두 마리 대결 한번 해볼까? <laughs> 잠깐만. 자, 둘이 싸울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둘이 싸울 것 같은데, 이러면? 뭐야. 안 싸우냐? 오케이, 오케이! 시작한다! 여러분, 두 괴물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오, 올렸어! 대박! 오! 이대로 지는 건가? 오, 좋아요. 일단은 사슴의 특수효과 때문에 지금, 이거는 질 것 같은데요? 자. <laughs> 얘들아, 싸우지 마! 얘들아, 왜 싸우고 그래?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면 나쁜 거야. 얘들아, 싸우면 나쁜 거야. 안녕? 나는 취미로, 뭐야, 얘들아, 왜 싸우고 그래? 난 취미로 영어로 하고 있는 둘기타마야, 얘들아. 얘들아? 싸우면 어떡하니, 얘들아? 싸우지 마! 안 돼! 얘들아, 왜 싸우고 그래? 싸우면 나쁜 거야! 싸우지 마, 더 이상. 안 돼, 얘들아, 제발! 싸우지 마! 오케이. 아, 좋아요, 님들. 드디어 <laughs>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싸우기 시작했어요. 싸우기 시작했어, 싸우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지금 불을 지피면서 서로 싸우고 있어요. 뭐야. 드래곤플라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얘 뭐 이상한 거 뽑는데? 야, 제일 먼저 죽었어. 자, 우선, <laughs> 불에 타서 괴로워하고 있는 베어. 아유, 하지만 드래곤플라이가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드래곤플라이가 살아남았어요. 오, 이거 엄청난 액체를 뿌리면서 얘가 엄청나게 강해졌는데, 지금? 아, 자, 둘이 싸워야 되거든요, 이제. 둘이 싸워야 되는데 왜 안 싸우고 있죠? <laughs> 잠깐만. 나도.
아, 진짜? 열매요? 열매가 뭐야? 열매를 들고 있으라고? 열매? 이거? 열매가 안 들어지는데? 열매가 안 들어져요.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이건가? 이거 아닌데? <laughs> 날련, 괴로워. 야, 얘가 제일 세네, 근데, 지금. 드래곤이 제일 센 것 같은데? 자, 정리하겠습니다. 조용히 있어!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아, 잔혹한 드라마. 자, 지금까지 여러분, 둥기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